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속초항은 지난 2014년 북방항로 운항 중단 이후 국제무역항으로서 제 역할을 못하고 있는데요. 강원도와 속초시가 크루즈 활성화와 북방항로 운항 재개를 추진하고 있어서 귀추가 주목됩니다. 정창환 기자입니다.
내년도 속초항의 크루즈 유치 전망은 밝은 편입니다. 내년 5월부터 7만 톤과 5만 6천 톤급 크루즈가 6차례 입항하는 것이 확정됐습니다. 추가 유치 협의도 진행 중이어서 내년에만 10차례 이상 크루즈선이 속초항을 찾을 전망입니다. 때맞춰 속초항 국제여객터미널은 내년 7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환동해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4개국을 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활성화가 이루어지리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또 항구 준설과 접안시설을 보완해 동계올림픽 이전에 10만 톤급 크루즈를 유치한다는 계획입니다. 속초와 중국, 러시아를 연결할 북방 항로도 운항 재개를 준비 중입니다. 선사와 선박은 이미 확보돼 강원도와 속초시는 내년 7월 첫 운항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재정적 지원이 없이는 그 항로가 안전할 수가 없다라는 판단하에 조례에 근거해서 재정 지원을 확충하려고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로 중단의 원인이었던 경영난 해소책을 찾아야 하고 한/중/러 3국의 통관 업무 공조가 우선돼야 합니다. 특히 속초와 중국 훈춘 간 교역 활성화를 위해선 러시아 지역을 지나는 통관 비용과 시간을 크게 개선해야 합니다. 속초항은 지난 2014년 북방항로 중단 이후 사실상 무역항 기능을 상실했습니다. 크루즈 유치와 북방항로 운항 재개가 속초항을 되살릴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정창환입니다.